최근 일본 곳곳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젊은 학생들부터 80대 고령층까지 한글을 배우고 사용하는 사람들이 무서운 속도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한글이 만들어낸 조용한 혁명, 그 놀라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 슈나이더입니다. 독일에서 온 언어학자로 유네스코에서 디지털 언어 정책을 연구하고 있어요. 도쿄대 교환 연구원으로 일본에 온 지 6개월이 되었습니다. 처음 일본에 온 목적은 단순했어요. 일본의 복잡한 문자 시스템이 고령층의 디지털 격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하는 거였거든요. 한자, 히라가나, 가타카나가 섞인 일본어가 과연 디지털 시대에 적합한지 의문이 들었죠. 그런데 연구를 시작하자마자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하라주쿠 거리를 걷다가 한 카페 앞에서 발걸음이 멈췄어요. 간판에 일본어와 함께 한글이 적혀 있더라고요. 처음엔 한국 관광객 대상 마케팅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카페 안으로 들어가서 더 놀랐어요. 일본 젊은이들이 스마트폰으로 한글로 채팅하고 있었거든요. 진짜 감사 같은 한국어가 일본어와 자연스럽게 섞여 있었습니다. 실례지만 왜 한글로 채팅하세요? 제가 물어봤더니 한 여대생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한글이 더 빠르고 편해요. 일본어는 한자 변환하기가 너무 번거로워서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목격한 건 단순한 한류붐이 아니라 일본 젊은 세대의 언어 혁명이었다는 걸요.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조사에 들어갔어요. 도쿄 시내 대학가에서 만난 Z세대 학생 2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죠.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응답자의 78%가 SNS에서 한글을 사용한 경험이 있다고 답했거든요. 특히 놀라운 건 그들이 한글을 사용하는 이유였어요. 한자 변환이 느려서가 42%, 표현이 간결해서가 35%였습니다. 한글의 표음문자적 특성이 디지털 소통에서 압도적 장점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일본 정부의 디지털 정책 자료를 분석하면서 더욱 확신하게 됐어요. 일본의 디지털 활용 능력이 OECD 국가 중 중하위권에 머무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복잡한 문자 시스템 때문이었거든요. 시부야에서 마주친 한 고등학생의 말이 지금도 생생해요. 저희 반에서는 한글로 메시지 보내는 게 더 빨라요. 선생님들은 모르시지만 저희끼리는 거의 한글로 소통해요. 그날 밤 연구실에서 자료를 정리하며 생각에 잠겼어요. 과연 이 현상이 일시적인 유행일까? 아니면 일본 사회의 근본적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일까요?
제가 한국어를 배우게 된 건 순전히 학문적 호기심 때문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이 창제한 한글의 과학성에 매료됐거든요. 그런데 지금 일본에서 목격하고 있는 건 그 과학적 우수성이 현실에서 증명되는 순간이었어요. 마치 물이 낮은 곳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듯 일본 젊은이들이 더 효율적인 문자 시스템을 찾아 한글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매일 도쿄 거리를 걸으며 한글 간판을 세어보기 시작했어요. 첫 주에는 12개였는데 한 달 후에는 47개로 늘어났습니다. 일본의 변화는 생각보다 훨씬 빨랐어요. 도쿄에서의 연구가 정리되었을 때 저는 히로시마로 향했습니다. 일본의 디지털 격차 문제가 고령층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더 깊이 알아보고 싶었거든요. 히로시마 시내 한 복지관에서 우연히 야마다 후미코 할머니를 만나게 됐어요. 88세의 후미코 할머니는 1945년 원폭 투하 당시 17세였던 생존자였습니다. 스마트폰이 뭔지도 모르겠어요. 손녀가 가르쳐 주려고 해도 글자가 너무 작고 복잡해서. 후미코 할머니의 첫마디였어요. 할머니는 전쟁의 상처로 시력이 좋지 않았고 손가락 관절염 때문에 작은 버튼 조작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3주 후 저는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어요. 복지관에서 다시 만난 후미코 할머니가 스마트폰으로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거든요. 더 놀라운 건 화면에 한글이 가득했다는 거예요. 할머니, 한글을 배우셨어요? 제가 깜짝 놀라며 물어보니 할머니가 환하게 웃으시더라고요. 손녀가 가르쳐줬어요. 한글이 일본어보다 훨씬 쉽다고 하면서요. 할머니의 손녀 유키코 씨가 옆에서 설명해 주었습니다. 할머니가 일본어 키보드로는 한자 변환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셔서 한글 키보드를 깔아드렸어요. 한글은 보이는 대로 치면 되니까 훨씬 간단하거든요. 후미코 할머니는 스마트폰 화면을 보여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이 글자들은 모양이 단순해서 잘 보여요. 일본어는 획이 많아서 눈이 아팠는데 한글은 크게 써도 예뻐요. 할머니가 보내는 메시지를 보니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사랑해, 고마워, 안녕하세요 같은 한글 단어들로 가족과 소통하고 계셨거든요. 더욱 놀라운 건 할머니의 변화였어요. 이전에는 디지털 기기를 두려워하며 외출도 꺼리셨는데 한글을 배운 후로는 적극적으로 스마트폰을 활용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요즘은 매일 손녀와 메시지를 주고받아요. 한글로 사랑해라고 보내면 손녀가 하트 이모티콘을 보내주죠. 88년 살면서 이렇게 재미있는 건 처음이에요.
후미코 할머니의 눈에는 생기가 가득했습니다. 전쟁의 상처로 평생 어둠 속에서 살아오셨던 분이 한글을 통해 새로운 소통의 창을 얻으신 거예요. 할머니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저는 이 순간을 다큐멘터리로 기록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단순히 학술 연구를 넘어서 인간적인 감동이 있는 이야기였거든요. 카메라 앞에서 후미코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전쟁 때는 모든 걸 잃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 88살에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손녀와 사랑해라고 문자 보내는 기쁨을 알았어요. 한글이 저에게 다시 살아갈 이유를 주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촬영 영상을 정리하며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언어가 단순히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삶의 희망을 주는 힘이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히로시마에서 돌아온 후 저는 도쿄대 국문학과 교수들과 학술 토론을 가졌습니다. 제 연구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었는데 예상보다 훨씬 격렬한 반응이 나왔어요. 한글이 효율적이라는 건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을 위협한다면 받아들일 수 없어요. 70대의 원로학자인 다나카 교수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한자는 단순히 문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철학과 사상이 담긴 문화유산이죠. 한글이 아무리 편리해도 그걸 대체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젊은 교수들의 반응은 달랐어요. 40대 초반의 스즈키 교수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교수님들 말씀도 맞습니다. 하지만 현실을 봐야 해요. 제 학생들 중 절반은 신문을 제대로 읽지 못합니다. 한자가 너무 어려워서요. 순간 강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스즈키 교수가 계속 말했습니다. 어제 제 수업에서 실험을 해봤어요. 같은 내용을 한자로 쓴 것과 한글로 쓴 것을 보여줬더니 학생들의 이해도가 3배나 차이 났습니다. 그 순간 저는 개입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실례지만 제가 Z세대들과 인터뷰한 결과를 말씀드려도 될까요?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렸어요. 저는 준비해온 자료를 꺼냈습니다. 18세에서 24세 사이 일본 청년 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 이 중 67%가 일반적인 신문기사의 한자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다고 답했어요. 다나카 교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들 중 84%가 한글로 된 같은 내용을 더 빠르고 정확하게 이해한다고 답했다는 점이에요. 그때 한 대학원생이 손을 들었습니다.
25세의 요시다 씨였어요. 교수님, 죄송하지만 저희는 이미 한글을 쓰고 있어요. 친구들과 대화할 때도 과제를 할 때도요. 그런데 저희가 일본인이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강의실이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이해는 합니다. 하지만 받아들이기는 어려워요. 평생 지켜온 것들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기분이에요. 그 순간 저는 세대 간의 깊은 갈등을 느꼈습니다. 효율성을 추구하는 젊은 세대와 전통을 지키려는 기성세대 사이의 충돌이었어요. 토론이 끝난 후 요시다 씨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교수님, 실은 제가 친구들과 한글로 뉴스 요약본을 만들고 있어요. 원문은 너무 어려워서 이해하기 힘드니까요. 그가 보여준 자료를 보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정치, 경제, 사회 뉴스를 한글로 번역해서 친구들과 공유하고 있었거든요. 한자를 모르면 뉴스를 이해할 수 없으니까 저희끼리 한글로 정리해서 공유해요. 이제 정치에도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날 밤 저는 복잡한 심정으로 연구 노트를 정리했습니다. 문자 전쟁이 시작된 거라고 느꼈어요. 효율성과 정체성 사이에서 일본 사회가 깊은 고민에 빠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죠. 학술 토론에서 느낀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저는 히로시마시 교육위원회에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후미코 할머니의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한글 기반 스마트 수업을 시범 운영해 보자는 거였어요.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일본 학교에서 한글을 가르친다는 게. 히로시마 교육위원회 사무관 키무라 씨가 의아해했습니다. 한국어를 가르치자는 게 아니에요. 디지털 활용 능력 향상을 위한 보조도구로 한글을 활용하자는 거죠. 제가 준비해온 자료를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후미코 할머니처럼 한글을 배운 고령자들의 스마트폰 사용률이 300% 증가했습니다. 젊은 층은 더 놀라운 결과를 보일 것 같아요. 결국 히로시마 시내 한 중학교에서 시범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2학년 한 반 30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었어요. 첫 수업 날 아이들의 반응이 흥미로웠습니다. 처음엔 시큰둥했던 학생들이 한글의 조합 원리를 배우자 눈을 반짝이기 시작했어요. 선생님, 이거 정말 신기해요. 기역과 알을 합치면 가가 되네요. 타나카 유키라는 학생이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일본어는 외워야 하는 게 너무 많은데 한글은 조합만 알면 읽을 수 있어요. 며칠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어요. 학생들의 메시지 입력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졌습니다. 한자 변환에 걸리던 시간이 줄어들면서 디지털 기기 사용에 자신감을 갖게 된 거죠. 2주 차에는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한글로 교내 신문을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선생님, 한글로 쓰니까 기사 작성이 훨씬 빨라졌어요. 생각하는 속도와 글 쓰는 속도가 비슷해졌거든요. 편집장을 맡은 사토 미유키가 신이 나서 말했습니다. 한 달 후 측정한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학생들의 타자 속도가 평균 3배 향상됐고 디지털 도구 활용 능력도 크게 늘었어요. 하지만 예상했던 반발도 시작됐어요. 학부모 모임에서 강한 항의가 나왔습니다. 우리 아이가 일본인인지 한국인인지 헷갈려 해요. 왜 학교에서 외국 문자를 가르치는 거예요? 한 어머니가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나서서 부모들을 설득하기 시작한 거예요. 타나카 유키가 어머니 손을 잡고 말했어요. 엄마, 저는 여전히 일본인이에요. 그런데 이제 공부가 재미있어졌어요. 한글 덕분에 컴퓨터도 잘 다루게 됐고 친구들과 대화도 더 빨라졌어요. 3개월 실험이 끝날 무렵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참여 학생들의 디지털 literacy 점수가 전국 평균보다 40% 높았고 창의적 글쓰기 능력도 크게 향상됐어요. 무엇보다 학생들이 학습에 대한 흥미를 되찾았다는 점이 가장 큰 성과였습니다. 복잡한 문자 체계 때문에 공부를 포기하려던 아이들이 다시 책을 들게 된 거죠. 실험 마지막 날 학생들이 저에게 한글로 쓴 편지를 전해줬습니다. 에밀리 선생님 고마워요. 저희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셔서요. 이제 저희는 더 많은 꿈을 꿀 수 있게 됐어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일본 교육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말이에요. 실험학교의 성공 소식이 알려지자 예상치 못한 곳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일본의 대기업 도요코 디지털에서 제게 컨설팅을 요청해 온 거예요. 저희 회사는 고령층 대상 앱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는데 사용률이 너무 낮아서 고민이에요. 개발팀장 나카무라 씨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인터페이스도 단순하게 만들고 글자도 크게 했는데 여전히 60세 이상 사용자들이 어려워해요. 제가 그들의 앱을 살펴보니 문제가 보였어요. 아무리 인터페이스를 단순화해도 한자 중심의 메뉴 때문에 고령자들이 이해하기 어려웠던 거죠. 한글 옵션을 추가해보는 건 어떨까요? 제가 후미코 할머니의 사례를 들려주자 개발팀이 흥미를 보였어요. 2주 후 도요코 디지털은 그들의 주력 앱 실버케어에 한글 모드를 추가했습니다. 처음엔 조심스럽게 베타 테스트로 시작했어요. 테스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한글 모드를 사용한 고령자들의 앱 사용률이 70% 증가했어요. 더 놀라운 건 사용 시간도 4배 늘어났다는 점이었습니다. 믿을 수 없어요.
같은 기능인데 이렇게 차이가 날 줄은 몰랐어요. 나카무라 팀장이 흥분해서 말했습니다. 베타 테스트에 참여한 75세 스즈키 할아버지의 반응이 인상적이었어요. 이 앱이 갑자기 쉬워졌네요. 한글로 바뀌니까 버튼이 뭐라는 건지 바로 알겠어요. 손자에게 물어보지 않고도 혼자 사용할 수 있어요. 성공에 힘입어 도요코 디지털은 전면적으로 한글 옵션을 도입했습니다. 그 결과 고령층 고객 불만이 60% 감소하고 앱 매출은 오히려 상승했어요. 하지만 예상치 못한 반발도 있었습니다. 전통 출판업계에서 강한 우려를 표명한 거예요. IT 기업들이 한글을 도입하면 한자 기반 교육 시장이 붕괴될 수 있어요. 일본 교육출판협회 회장 기무라 씨가 기자회견에서 말했습니다. 하지만 도요코 디지털의 성공을 본 다른 기업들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금융권에서는 인터넷 뱅킹 서비스에 한글 옵션을 추가했고 유통업체들은 온라인 쇼핑몰에 한글 메뉴를 도입했습니다. 특히 미쓰비시 은행의 사례가 인상적이었어요. 고령 고객들이 ATM 사용을 어려워한다는 불만이 계속 제기되자 한글 안내 서비스를 시범 도입했거든요. ATM 사용 관련 고객 문의가 40% 줄어들었어요. 고령 고객들이 훨씬 편안해 하시더라고요. 미쓰비시 은행 고객 서비스팀 마츠다 과장이 놀라워했습니다. 도요코 디지털의 성공 사례가 언론에 보도되자 주가도 상승했어요. 투자자들이 한글 도입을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로 평가한 거죠. 실버 경제 시대에 고령층 고객을 확보하는 게 기업 생존의 핵심이에요. 한글 도입은 정말 혁신적인 아이디어네요. 증권 애널리스트 코바야시 씨가 리포트에서 평가했습니다. 도요코 디지털의 성공 사례가 알려지자 예상치 못한 곳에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유네스코 본부에서 제게 긴급 보고서 작성을 요청해온 거예요. 에밀리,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정말 흥미로워요. 이게 단순한 현상이 아니라 디지털 포용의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상관인 마르틴 국장이 화상회의에서 말했습니다. 특히 고령층 디지털 격차 해소 방안으로 주목받고 있어요. 저는 그동안의 연구 결과를 종합해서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제목은 한글 기반 디지털 포용 모델 일본 사례 연구였어요. 보고서가 유네스코에 제출되자마자 국제적인 반향이 일었습니다. 각국 정부와 연구기관에서 문의가 쇄도했어요. 먼저 연락이 온 건 프랑스였습니다. 파리 대학교 언어학과 르블랑 교수가 직접 일본에 찾아왔어요.
에밀리, 프랑스도 비슷한 문제가 있어요. 이민자들과 고령층이 복잡한 프랑스어 때문에 디지털 서비스 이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특히 흥미로웠던 건 유럽연합에서의 반응이었어요. 브뤼셀의 EU 디지털 정책 담당자들이 일본 사례를 면밀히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EU 내 다언어 환경에서 디지털 격차 해소는 중요한 과제예요. 한글의 간결성이 하나의 해법이 될 수 있을지 연구해보고 있어요. EU 디지털 정책국 안드레아 국장이 말했습니다. 이런 국제적 관심을 받으면서 저는 큰 책임감을 느꼈어요. 제 연구가 단순히 일본의 변화를 다루는 것을 넘어서 전 세계 디지털 포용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유네스코에서는 제 연구를 바탕으로 글로벌 디지털 문해력 향상을 위한 문자 시스템 혁신 프로젝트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에밀리, 당신의 연구가 전 세계 디지털 격차 해소에 새로운 길을 열어주고 있어요. 이제 이 경험을 다른 나라에도 적용해 볼 때가 됐어요. 마르틴 국장이 격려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한글이 단순히 한국의 문자를 넘어서 인류 공통의 자산이 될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세종대왕이 백성을 위해 만든 문자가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의 디지털 소통을 돕는 도구가 되고 있었습니다. 국제적 관심이 높아지면서 저는 한국을 직접 방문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글의 창제 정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싶었거든요. 서울에 도착한 첫날, 저는 경복궁을 찾았습니다. 세종대왕 동상 앞에 서니 감회가 새로웠어요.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문자를 몰라서 억울함을 호소하지 못하는 현실을 안타까워하셨어요. 경복궁 해설사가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배우고 쓸 수 있는 문자를 만들고자 하셨죠. 한글은 권력을 위한 게 아니라 소통을 위한 문자였어요. 그 말을 들으니 제가 일본에서 목격한 일들이 새롭게 다가왔어요. 후미코 할머니가 한글로 손녀와 소통하는 모습, 학생들이 한글로 더 자유롭게 표현하는 모습. 이 모든 게 세종대왕의 원래 정신과 통하는 것 같았어요. 국립한글박물관에서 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글 창제 과정을 자세히 보니 세종대왕이 얼마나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문자를 설계했는지 알 수 있었어요. 한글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다른 언어에도 쉽게 적용할 수 있죠. 박물관 학예사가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일본에서 한글이 받아들여지는 것도 바로 이런 확장성 때문이었다는 걸 말이에요. 문자는 권력이 아닌 연결이어야 한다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동안 일본에서 목격한 모든 변화들이 바로 이 정신에서 출발한 것 같았어요. 한글이 세대 간, 계층 간 소통의 다리 역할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때 제 휴대폰에 메시지가 왔습니다. 후미코 할머니였어요. 에밀리, 오늘 증손녀가 태어났어요. 한글로 사랑해라는 첫 메시지를 보냈답니다. 이 아이가 자라서 할머니처럼 한글로 소통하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 메시지를 보며 저는 울컥했습니다. 복잡한 문자 때문에 소외됐던 사람들이 다시 소통의 기쁨을 찾는 것, 그것이야말로 세종대왕이 원했던 진정한 변화였어요. 제가 일본에 온 지 2년이 되던 날, 도쿄에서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한글과 일본의 미래라는 주제로 대규모 심포지엄이 개최된 거예요. 놀랍게도 참석자들의 절반 이상이 50대 이상 중장년층이었어요. 처음에는 반대했던 기성세대들도 이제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대안을 모색하려는 분위기였습니다. 저항할 수 없는 변화라면 그 안에서 최선의 방법을 찾아야죠. 전에 강하게 반대했던 다나카 교수가 말했습니다. 심포지엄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후미코 할머니의 발표였어요. 90세가 된 할머니가 직접 무대에 올라 한글로 쓴 자서전을 발표하신 거예요. 저는 전쟁을 겪고 평화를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글을 통해 새로운 소통의 시대를 경험하고 있어요. 할머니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문자는 사람을 구분 짓는 것이 아니라 연결하는 것이어야 해요. 한글이 저에게 그 기쁨을 주었습니다. 청중들이 기립박수를 보냈어요. 심포지엄이 끝난 후 저는 조용히 도쿄 거리를 걸었어요. 2년 전 처음 한글 간판을 발견했던 하라주쿠를 다시 찾았습니다. 놀랍게도 이제는 거의 모든 상점에 한글 표기가 있었어요. 그것도 관광객을 위한 게 아니라 일본 젊은이들을 위한 거였습니다. 한 카페에 들어가니 벽면에 한글로 쓴 시가 걸려 있었어요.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곳, 한글이 있는 곳, 일본 청년이 한글로 쓴 시였습니다. 그때 제 휴대폰에 메시지가 왔어요. 유네스코 마르틴 국장이었습니다. 에밀리, 당신의 일본 프로젝트가 유네스코 디지털 포용 모범 사례로 선정됐어요. 이제 이 모델을 전 세계에 확산시킬 때가 됐습니다. 저는 잠시 멈춰서서 생각했어요. 2년 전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했던 연구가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줄은 몰랐거든요. 한글이 일본에서 만든 변화는 단순히 문자의 변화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소통의 혁명이었고 포용의 확산이었으며 무엇보다 인간성의 회복이었습니다. 복잡한 문자 때문에 소외됐던 사람들이 다시 소통의 기쁨을 찾았고 세대 간 갈등이 이해와 협력으로 바뀌었으며 효율성과 전통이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길을 찾게 됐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유네스코 본부에서 전 세계 디지털 포용 프로젝트를 총괄하는 새로운 임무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비행기가 이륙하며 저는 가슴속으로 다짐했습니다. 한글이 일본에서 만든 이 아름다운 변화를 전 세계로 퍼뜨리겠다고. 세종대왕의 정신이 언어와 국경을 넘어 모든 사람에게 전해지도록 하겠다고 말이에요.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들 사이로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한글이 만든 조용한 혁명이 이제 전 세계로 뻗어나갈 세상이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